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홍민혁입니다.
아, 야, 저거 봐!
어, 어, 대박. 오, 대박. 야, 어떻게 딱 찍자마자. 오늘은 바로 저겁니다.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한 유일무이 국내 최초로 십 주년을 탄생한 걸그룹 십 년지기 소원으로서 앨범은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돌이죠.
드디어 사러 갑니다. 제가 또 영상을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는데 댓글을 보면은 제가 소원 유튜버로 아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아니야?
물론 맞지만 맞지만 대도서관 이후로 유튜버 처음 본다, 이 형 유쾌하다, 소원 유튜버 처음 봐요, 유튜브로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는 조금 욕심나는 컨텐츠이기도 하고 빼먹을 수 없는 컨텐츠. 광화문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하지도 않고.
저번에 광화문에 왔을 때는 태극기가 휘날리던 그분들과 함께 했는데 뭔 멘트를 못 치겠네. 오늘은 굉장히 평화로운 그런 느낌이네요. 오늘은 친구 성윤이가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너무 게스트로 참여하고 싶었어.
이게 뭐라고. 세종대왕님이십니다. 세종대왕님 하니까 소녀시대가 요즘에 보기 드문 한국말로 된 그룹명 아니겠습니까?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녀시대 데뷔곡이었던 다시 만난 세계를 보면 외래어가 하나도 없어요, 가사에.
아, 진짜?
해외 콘서트를 몇 번을 갔는데도 변환곡으로 부르지 않고 정말 한류를 대표하는 이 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좋아해서 대학생이 돼서 군대를 앞두고 있으니까 어우 야, 야 지금까지 찍었던 오프닝 중에서 제일 긴 것 같아. 아, 교보문고. 아, 이 아로마향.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아, 저기다 저기다. 야, 어딨냐?
여기 없는데?
이거 지코노고 원어원이고. 어, 야, 어디, 어딨어? 야, 여기 포스터 있는데 빨간 맛이 있냐고.
폰 있잖아.
소녀시대 앨범은 어딨어요? 아, 품절이에요.
아, 헐, 어떡해. <laughs> 어떡해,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와, 어쩐지 없더라고. 품절? 와, 품절이래, 품절.
없냐?
아니, <laughs> 더 안 뽑아? 분량을 씨, 에스엠 일 안, 안 해? 아니야, 이들을 포기할 수 없어. 다른 곳을 가자. 아까운 게 찾아봐야겠다. 그냥 머리나 자를까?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안 돼. 머리는 월급 들어오면 자르면 되는 거고.
앨범도 월급 들어오면 자면 되잖아.
그건 그런데 그건 아니야.
종각에 있어?
아, 종각에 있는 영상품 좋아. 드라마틱하네.
연출이 아니고요.
하고 싶지 않아, 이런 연출은.
<laughs>
아직 우리 팬들은 죽지 않아. 나이를 먹었을 뿐이. 영풍문고다. 이걸 열어. 저기 음반은 어디로 가 있나요? 아, 여긴 있겠지? 제발, 제발, 제발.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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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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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버전 두 개요.
이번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Holiday All Night, 두 번째는 십 주년, 십 주년을 기념하는 앨범. 당연한 얘기겠지만 전 두 개 다 살 겁니다. 여기서 계산하나요? 한도 초과라고요? 초과? 결제가 안 된다고요? 됐습니다. 이게 뭐지? 무슨 한도가 사만 이천 원이야?
나중에 보내주면 되지.
아, 샀다 드디어.
후련하네요.
도련하네. 자, 이제 열로 가봅시다. 어, 잠깐, 어, 잠깐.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천에 발을 담그면서.
이게 색다르네요. 똑같은 거 두 개 줬어.
그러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게 뭐야, 야?
<laughs> 아, 내 생각에 직원분이 편지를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
이 뭐, 에이, 야, 아, 아, 분명히 두 개 사지 않냐? 똑같은 거? 그, 다, 다 다른 거? 뭐 어떻게 했어?
갑시다.
아, 앨범 사면서 이렇게 빡친 적은 없는데 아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저번 태연 앨범 영상이랑 너무 이거 어떻게 다르, 다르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달라지긴 했네요. 아, 한번 따지러 가봅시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똑같은 버전 두 개를 사가지고요. 하나는 다른 버전이었는데 그냥 가져가면 끝났네. 감사합니다. 정말 제대로 샀습니다. 이제는 진짜입니다. 정말 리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천대로 뿅. 네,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네요. 자, 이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이제 기존의 일반 육집, 정규 육집 Holiday 나인 한번 열어볼게요.
오호.
오, 세 개가 있고 이렇게 안.
포카 떨어졌어.
오, 깜짝이야. 내용을 공개할 수가 없어요. 사서 보세요.
<laughs> 너무 괜찮은 팬의 자세인데요.
야, 이 아이 아이 오.
<laughs>
멤버별로 이제 이런 코멘트가 하나씩 있네요. 십 주년이라. 오, Holiday 여기 작사에 서주현 써있는 거 보여요?
어, 이거 서현이 작.
예, 조심해줘요. 이거 분위기 지렸다.
너 안 보여준다.
가서 보세요.
<laughs>
두 번째는 구성은 똑같은데 지난 십 년 동안 알려지지 않, 그러니까 방출하지 않았던, 뭐라고 해야지?
미공개?
미공개, <laughs> 미공개를 많이 넣어. 여기는 티파니가 나왔네. Thank you for ten years. 처음에 영어로 나와서 좀 조금 당황했어. 요거는 가로 버전으로 이렇게 해야 돼.
와, 이거 진짜 언제야?
오, 오. 데뷔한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 티파니 써니.
누구야?
아니 이걸 왜 몰라봐. 딱 보면 티파니 써니 아닙니까? 아, 이거 이거 기억나. 슬픔이 분장한 거. 중앙대학교 졸업할 때.
어? 그래.
우리 선배님 선배님 학교 같이 다니고 싶었는데 할 때 졸업을 했어. 요 앨범이 이천팔 년에 찍었던 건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이것 때문에 왜 소녀시대는 신곡이 안 나오고 Kissing You로만 활동을 하느냐.
어.
야, 소름 돋았어. 마지막 페이지 딱 했는데 지금 뭐 있었어 지금.
와.
와, 이런 거 잘했다. 에스엠 칭찬해. 네, 이렇게 해서 앨범까지 잘 해봤습니다.
이거 하는데 몇 시간 걸렸지?
하는 과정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막상 또 하고 나니까 좋네요. 십 년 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감사하다는 말 꼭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미있는 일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소녀시대!
<laughs>